나 연습생 생활 잘 이겨낼 수 있어, 정아야.
아, 가만히 있어봐. 아, 명명이 제대로 노래할 수 있게 해주세요.
난 노래만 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.
아, 거짓말! 영아, 괜찮아? 우리 이제 벗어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저도 좀
네?
월급 좀 올려달라고.
얼마 받아요?
백오십?
최저시급도 안 되잖아. 사장님! 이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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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저도 좀 월급 좀 올려달라고.
네? 얼마 받아요? 최저시급도 안 되잖아. 사장님!